5월에는 어버이날, 6월 초에는 아빠 생신이 있었다. 부모님 선물도 사드리고 식사도 대접해드려서 적지 않은 지출이 발생했다. 내 한 달 변동 생활비의 50% 정도 되는 돈이 한 번에 훅 나갔지만 내 생활에는 영향이 없다. 부모님께 대접하는 돈은 월간 가계부에 적지 않는다. 왜 적지 않느냐? 이유는 간단하다. 연 단위로 부모님께 대접하는 비용을 따로 빼놓기 때문이다. 벌이가 신통치 않은 딸내미를 어여삐 여기는 부모님 덕에 부모님 대접에 매해 나가는 지출은 거의 일정하다. 그에 맞춰 연 단위로 예산을 미리 잡아놓으면 어버이날과 생신 때 기분 좋게 대접하고도 쪼들리지 않을 수 있다. 현재 나는 내년 아빠 칠순, 후년 엄마 칠순에 대비하여 적금을 들고 있다. 매달 나가는 적금이 아예 부담이 없는 건 아니지만 닥쳐서 허둥지둥 되는 것보다 미리 준비하는 것이 훨씬 낫다. 내년에도 후년에도 부모님 칠순 때문에 쪼들리진 않을 것이다. 이제 딸로서 임집사가 아닌 회사원 임집사 이야기를 해보자. 나는 31살이라는 적지 않은 나이까지 팀의 막내였다. 그때까지 차장님들은 다 큰 내가 꼴의 막내라고 커피도 사주고 과자도 사주고 가끔은 밥도 사주셨다. 내가 팀원들의 간식을 사줘야 하는 입장이 되어서야 깨달았다. 차장님들이 월급이 나보다 훨씬 많아서 혹은 부자여서 나를 먹인 것이 아니라 그들의 피 같은 생활비 일부를 띄어서 나를 먹였다는 것을. 다시 그때로 돌아간다면 2배, 3배 더 고마운 마음을 표시하고 먹방 뺨치게 더 맛있게 먹을 것이다. 내가 선배의 위치가 되고 보니 옛 선배님들이 가끔 떠오른다. 그래서 얼마 전 용기를 내어 근 5년 만에 예전에 모시던 차장님께 연락을 드렸다. 카톡에 생일 표시가 떠서 아이랑 드시라고 아이스크림 교환권을 보내드렸다. 내가 차장님께 얻어먹은 거에 비하면 새발의 피인데 차장님이 고맙다고 하셔서 나도 덩달아 기분이 좋아졌다. 용기를 내서 옛 선배님들께 연락을 해볼까 고민 중이다. 어릴 때 멋모르고 받은 걸 보답해드리고 싶다. 나는 절약을 좋아하지만 인색한 스크루지가 되기는 싫었다. 절약을 하면서 가장 큰 걱정은 내가 인색한 구두쇠가 되는 것이었다. 나의 소중한 사람들에게 돈을 펑펑 쓰지는 못해도 인간 노릇은 하고 살고 싶었다. 내가 정신적으로 물질적으로 받은 것을 당사자 또는 제3자에게 돌려줘야 이 세상에 순환이 일어나지 않을까 싶었다.
그래서 내 가계부에는 사회생활 탭이 따로 있다. 인색한 사람이 되는 걸 방지하기 위한 최소한의 장치이다. 그렇다고 허세를 떨면서 돈을 펑펑 쓸 수는 없기에 이 탭에도 예산이 정해져 있기는 하지만 다른 탭과 달리 예산을 초과해서 쓴다고 낭비했다며 반성하지는 않는다. 가계부를 총액만이 아닌 탭별로 나눠서 관리하는 것은 그래서 꼭 필요하다. 총액만으로 관리하면 어느 한 군데서 초과 지출한 것을 엄한 데서 줄이려 하기 때문이다. 그러면 인색한 사람이 될 수 있다. 8년 전 이 집에 들어올 때 대출을 받았다. 2년 반 동안 원리금을 갚았는데 월급의 80%를 대출을 갚는 데 때려박았다. 그때는 좀 극단적인 절약을 했는데 그 시절에 주변에 좀 인색했던 것 같아 이제 와서 마음에 걸린다. 지금부터라도 잘 만회할 수 있으면 좋겠다. 부족하지 않게 베푸는 절약가가 되기 위한 저의 여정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봐요.